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건영티비의 윤우성.
네, 정건영입니다.
저희가 얼마만이죠? 이번 영상이?
저희가 한 이 개월? 한 달? 이 개월 정도 좀 안 보긴 했는데,
그때가 맨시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 직전이 preview였죠, 저희가.
네.
그러면서 저희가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동안.
저희가 그때 이후로 욕을 좀 많이 먹고 있어요.
그쵸, 예. 그 뭐, 예.
약간 어, 네, 축구에 대한 지식이 없다, 뭐 개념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그쵸. 뭐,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일단 간략하게 뭐 있었던 일을 얘기하자면, 그때 맨시티가 결국에 일 대 영으로 승리했죠.
네,
더브라이너 골로 승리를 했고, 맨시티는 결국에 사 강에서 떨어지는, 그쵸, 레알 마드리드가 떨어지는 수모를 겪었고, 네.
네, 그죠, 그죠. 아, 그 너무 재밌었어요, 그 경기 진짜.
그리고 또, 또 재밌었던 거는 결국 여기 손흥민 선수의 골든부츠상.
네.
손흥민 골든부츠 또 어떻게 생각하시죠? 또 축구인 아니십니까?
아, 저는 진짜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축구인으로서, 예.
이게 이피엘 최초, 한국인 최초.
얼굴이 좀 나오셔야 됩니다.
아, 네. 이피엘 최초로 이제 한국인이 처음으로 골든볼. 이 가능한 일입니까, 진짜 이게?
그럼,
박수!
그러면서 또 손흥민 선수의 사 강, 토트넘, 아니, 아, 사 위, 사 강이 죄송합니다. 토트넘이 또 사 위로 챔피언스리그 진출하면서 그 내년 시즌에는, 그러니까 내년 시즌 두 달 뒤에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예.
두 달 뒤에 바로 손흥민이 챔스에서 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찍은 영상, 찍을 영상이죠. 지금 현재 나갈 영상의 주제는 결국에 오늘 이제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 네 시죠.
네, 네 시, 네 시.
네 시에 있는 레알 마드리드 대 어디죠?
중요한 경기, 네. 리버풀
네, 바로 챔피언스리그.
결승.
일단 지금 뭐 공식, 그러니까 뭐 해외 스포츠 도박 사이트에서는 지금 리버풀,
네. 도박사. 아니, 나 여기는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유명한 사이트에서는 지금 리버풀이 정배예요.
네.
그러니까 리버풀의 승리가 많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리버풀로 배당이 되게 높은 상태로 잡혀 있고, 뭐 국내 한 그 P, 피엑스 게임이죠.
음, 네네. 네네.
피엑스 게임사에서는 지금 그 예상하기로는 지금 삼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리버풀이 승리하고 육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할 거다라는 지금 지표가 나오고 있어요.
음,
일단 정건영 씨는 누가 승리를 예상하시죠?
저는 솔직하게 리버풀이요.
아, 네.
왜냐면 이제 피파 온라인 스코어에 리버풀을 걸었거든요.
아, 저는 레알 마드리드로 갑니다. 제가 레알 마드리드 일삼일사 시즌, 안첼로티 감독이 일삼일사 시즌부터 왔잖아요.
네네.
그때부터 제가 레알 마드리드 되게 조용, 좋아했거든요.
네.
그때 이제 라데시마를 이러면서, 라데시마 알죠?
음, 그죠, 그죠. 네네네.
예, 챔피언스리그 열 번째 우승을 했던 그 시즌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때부터 레알 마드리드 좋아합니다.
요, 네, 네.
일단 예상 선발 라인업 한번 예측해볼까요, 저희가? 일단 제가 레알 마드리드 좀 공부를 했거든요.
네네. 한번 말씀해 보시죠.
일단 포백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러니까 지금 그 저번 사 강 이 차전에서 나초가 나왔어요.
네. 네네네.
나초 페르난데스가 나오면서 지금 다비드 알라바가 결국 안 나왔는데, 아마 다비드 알라바 그리고 밀리탕 이 두요의 그 센터백이 굳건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에 카르발, 그리고 왼쪽에 멘디.
근데 또 변수가, 그러니까 저도 그 카르바할은 되게 확정적으로 보는데 과연 왼쪽이 마르셀로가 나올까 맨디가 나올까?
카르바할. 네.
왜냐면 또 경험치로 봤을 때 마르셀로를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저는 솔직하게 맨디요.
맨디요.
네. 마르셀루는 뭐 경기를 뭐 이번 경기를 통해서 뭐 많이 뛰진 않았지만 그래도 맨디가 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맨디, 맨디로. 그쵸. 그리고 또 지금 결국에 레알 마드리드는 올 시즌의 전술이 사삼삼이에요.
네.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의 전술을 보면. 그리고 그 삼 이 되게 의문이거든요. 과연 음. 크카모가 나올지 아니면 결국에 카마빙구, 뭐 발베르데, 뭐 혹은 이 세 명 조합에다가 이 둘 조합에다 크로스를 첨가한 세 명 조합을 나올지 아니면 그냥 크카모로 나올지 둘 중 어떤 걸로 예상하시죠?
저는 크카모.
아, 저도 크카모거든요.
네, 크카모.
왜냐면 그 사 강 일 차전과 이 차전을 봤을 때 결국에 안첼로티 감독이 전반전까지는 무조건 크카모를 썼거든요.
무조건이에요. 네.
쓰다가 결국에 안 될 경우에, 안 될 경우에 카마빙구나 혹은 발베르데를 투입해서 결국 중원의 변화를 가져가면서 결국에 그 후반 막판에 뒤집기를 성공했잖아요.
네. 예예예. 네, 그죠, 그죠.
그래서 일 차전, 이 차전을 봤을 때
어쨌든 전반전에 크카모예요, 무조건. 네.
크카모가 아마 가지 않을까. 그리고 공격수는 일단 뭐 확정적으로 벤제마, 비니시우스, 그리고 호드리고.
아.
호드리고가 폼이 너무 좋아요.
어, 좋죠. 너무 좋죠.
그리고 벤제마는 지금 절정이고,
벤제마는 진짜 어우 너무 잘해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레알 마드리드 라인업을 이 정도 예상할 수 있다.
예.
일단 리버풀 한번 볼까요? 리버풀은 일단 골키퍼는 일단 뭐 알리송이겠죠.
리버풀은 저 알리송 무조건 알리송이죠.
네.
알리송에다가 뭐 이제 아놀드, 네, 아놀드, 반다이크, 마팁, 그 로버트슨, 네.
아, 오른쪽부터 아놀드, 마팁, 그리고 로버트슨 이렇게 좀 굳건히 나오겠고, 결국에 지금 리버풀도 미드필더 조합이 의문이에요. 일단 확정적인 건 파비뉴가 나올 거예요.
음. 네, 무조건이에요.
파비뉴가 홀딩으로 나와줘야 되고, 그 앞에 결국에 리버풀도 사삼삼인데 그 앞에 두 명이 누가 쓰냐. 결국에 쓸 수 있는 선수가 커티스 존스, 뭐 핸더슨, 또 이제 그 선수 티아고 알칸타라, 이렇게 세 명, 그치, 밀너까지 이 네 명 정도를 취약할 수 있는데, 아마 지금 올 시즌, 그러니까 올 시즌에 제일 좋았던 호흡은 결국에 티파임이잖아요.
예. 그 밀너. 밀너는 안 나오나요? 네, 밀너.
티아고, 파비뉴, 핸더슨.
네.
이 조합에 예상하십니까? 아니면 또 뭐 밀너라든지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
어떻게 예상하시죠?
저는 일단 파비뉴 무조건, 무조건 나오고 파비뉴에다가 티아고, 밀너.
네. 아, 밀너.
저 밀너 나올 것 같아요.
밀너도 되게 경험치적으로도 되게 높은 선수고 솔직히 팀 내 최고의 베테랑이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능하다고 보고.
예.
어, 또 이제 결국에 미드필더진은 이렇게 예상해봤고, 공격진이 제일 의문이거든요.
네.
과연 피, 피르미뉴가 스트라이커로 나올까?
공격진.
아니면 마네를 이용한 결국에 또 섀도우 스트라이커, 가짜 구 번 그 역할을 세울까? 어떤 걸로 예상하시죠?
저는 살라 무조건, 무조건 나오고 살라는.
살라는 일단 오른쪽에 고정적이고, 아, 마네를 제로톱으로 쓸 거다.
살라, 마네도 고정. 네.
그렇죠. 그리고
그다음에 저 솔직하게
결국 왼쪽은 디아스냐 조타거든요.
저는 솔직히 디아스. 네, 디아스.
디아스.
디아스가 요번에 이적하고 나서도 엄청 잘해주고 있고.
그쵸. 포르투에서 이적을 와가지고 근데 결국에 디아스가 결국에 토트넘과 리버풀의 싸움이었거든요.
네.
누가 데려오냐 포르투에서 디아스를.
네.
근데 결국에 이 클롭의 요랑 솔직히 클럽 규모로 봤을 때 토트넘도 만만치 않게 크지만 리버풀이 너무 잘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내려왔죠.
네. 예, 그죠, 그죠. 그죠.
그럼 결국에 지금 디아스, 마네, 살라 라인을 예상하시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지금 많은 커뮤니티에서 예상하기를 또 조타가 나올 것 같다. 왜냐면 조타가 결국 scorer 역할을 해주잖아요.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여가지고 조타를 또 가짜 구 번으로 쓰고 마네를 왼쪽으로 돌릴 수도 있는 방법도 있죠. 근데 그것도 후반에도 쓸 수 있는 전술이고 또 피르미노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렇게 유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죠. 그죠, 그죠. 음. 저는 레알전에 피르미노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레알전은요?
네.
그쵸. 오히려 그쵸. 그렇게 약간 음, 밀리탕과 아, 그 솔직히 말해서 알라바 같은 경우에 전문 센터백이 아니잖아요. 원래 풀백 출신이고 그리고 뮌헨 후반 뮌헨에서 마지막 시즌이라든지 아니면 레알 이적 온 시즌부터 결국 센터백으로 주로 뛰었기 때문에 그 라인을 그러니까 그렇게 막 페페 라모스 그러니까 전이죠. 페페 라모스 아니면 라모스 바란에 비해서 그렇게 안정적인 센터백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전문 센터백도 아니고 그들이.
조타가 네, 몸, 네. 조타가 솔직히 몸싸움, 솔직히 다른 세브 이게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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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치들은 좋지만 몸싸움이 너무 안 좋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나마 이제 몸싸움도 되고 뭐 다른 능력치도 좋은 디아스를 쓰지 않을까.
그리고 또 네.
네, 그렇게 생각해요.
또 이번 챔스가 재밌는 게 일칠일팔 시즌 기억하시나요?
네, 아 다시 재경기죠.
그 레알 마드리드 대 리버풀 삼 대 일 경기였죠. 삼 대 일 경기.
네,
그날 일단 저는 기억나는 게 일단 살라 부상.
그죠.
라모스가 살라 부상을 만들었고 카리우스의 말도 안 되는 실수 두 개.
미친놈이죠 뭐. 네,
그쵸. 베일한테 하나 준 거, 벤제마한테 하나 준 거.
그죠, 그죠.
결국에 그 그리고 이제 벤제 그 베일이 쐐기를 박아버리는 그 골을 또 넣, 이제 넣어버리면서 그때가 몇 살이셨죠? 그때?
그 그때 초등학생이요.
그래요? 저 중학교 삼 학년 때였는데.
네. 어, 진짜요?
어, 예. 초등학생이셨어요 그때?
어, 네.
어.
아, 네. 동안이죠.
어, 저랑 아 그러신가요?
네.
어디 나오셨죠 초등학교?
저 장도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예측을 하고, 아, 일단 마지막으로 스코어 예측 한번 해볼까요? 승은 결국 리버풀이시고 저는 레알 마드리드 승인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리버풀 선수들이 그 전에 경기를 기억을 해서라도 요번에 무조건 다짐을 해, 할 거예요.
네. 네.
리버풀 애들은 죽을 힘을 다해서 싸우겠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때랑 똑같이 삼 대 일 예상합니다.
아, 진, 진, 어, 저는 레알 마드리드가 리버풀을 이 대 일로 승리할 거라 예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음, 오늘 경기가 되게 기대가 되고 또 이제 오늘 경기는 프랑스 파리 그에서 이거죠. 그, 그, 그 프랑스 국가대표 홈구장 그죠?
네.
거기서 열리기 때문에 또 선수들도 아마 많은 동기부여가 됐을 것 같고 또 멋진 플레이 저희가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뭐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할까요? 챔피언스리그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챔피언스리그 화이팅!
화이팅!